제가 돌아왔습니다. 바로 저는 재미입니다. 자, 오늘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탈출의 사랑하는 아들에게 블록 파괴 금지, 맵이탈 치트 금지, 딱히 어려운 점프맵이나 그런 건 없어요. 오로지 스토리 탈출맵입니다. 스토리 탈출맵 길겠구만. 팻말은 되도록이면 놓치지 말고 읽어주세요. 스토리 탈출맵이기 때문에 제작자 나로느님 하시고 평점 남겨주세요. 방송하실 분은 댓글에 유튜브 닉네임 알려주세요. 그래야 제가 시청 가능해요. 죄송하지만 제가 그걸 어떻게 쓰는지 몰라요. 아, 쓰는지는 아는데 하기 귀찮아. 자, 시작. 딱큐! 우리 집은 얼마 전에 이사했다. 아빠가 사업을 하시다가 빚을 진 것이다. 아빠는 엄마와 나를 버리고 집을 뭐야 이거 막장이네? 나갔다. 엄마는 아직도 아빠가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신다. 여러 가지 일에 지친 나는 이거 막장이잖아. 엄마한테 매일 짜증을 냈다. 지쳤다. 아, 지쳐간다. 엄마랑 나를 버린 아빠가 너무 밉다. 이거 막장인데? 그냥 하지 말까. 막장이야 이거 너무. 난 막장이 싫어. 자, 엄마 분홍색, 아들 나 하늘색. 아들아, 밥 먹어야지. 아, 됐어. 밥 안 먹어. 하, 이씨. 밥 먹어, 얼른. 아, 안 된다니까. 왜 이래? 진짜 지긋지긋해. 내가 왜 이런 곳에서 살아야 하는데? 대체 왜 차라리 날 죽이라고. 왜 그래? 엄마가 저번에 저지 안 사줬잖아? 이건 뭔 소리야, 이게? 저지 안 사, 뭔, 진짜. 그땐 엄마가, 아! 시끄러, 제발 그냥 다 사려줘! <laughs> 엄마도 나도 이 세계도, 뭐야, 이 중이병이야? 밖으로 뛰쳐나간다. 이런 망할 어디가, 아들! 나 어디 가든 말든 엄마가 뭔 상관인데? 이런 생활 너무 지쳐 벗어나가고 싶다. 나도 집을 나가버릴까? 먹고 싶은 것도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사고 싶은 것도 옷, 신발도 사지 못하고. 야, 그건 네 혼자 살면 아예 그런 것도 못 봐. 아빠도 이런 걸 예상하고 집을 나가신 건가? 하, 그런 쓰레기 같은 인간 잔테 나를 켜쳐벌. 뭔 소리냐 이게.
내가 집을 나가면 엄마는, 우리 엄마는? 엄마는 나 하나만 또 기다릴지도 몰라. 아! 어떻게 해야 맞는 선택인 거야? 뭐가 맞는 행동인지 모르겠어. 맞짱이야, 이거. 눈물을 흘린다. 너무 힘들어. 내가 사라지면 엄마도 다른 남자를 결혼할 수 있겠지? 얘 미쳤다. 그럴 거야. 그렇겠지. 나 하나 때문에 엄마가 인생을 버리고 계신 거야. 내가 없어진다면. 머리가 너무 복잡해. 공원에서 좀 앉아있다. 집으로 가야겠다. 균사체를 따라가세요. 예비타구치. 오호, 따라가자. 이 공원인가? 한 우리 공원. 한우리 공원. 하, 사람들은 왜 이렇게 많은지 둘러만 보다가 집에 가야지. 하. 응? 반대에 있는 집에 가셔야 스토리가 맞습니다. 반대? 반대, 뭔 소리야, 이게? 뀨? 망망! 귀여운 강아지네. 뀨야, 물어와? 아니, 어제 보냈다니까. 무슨 일이시지? 자기야, 내가 싼 김밥이야. 어후, 냠냠. 너무 맛있는데? 이런, 눈 버렸네. 아, 진짜 징징이들이. 아, 징징이들이 진짜 싫어.